어제 어제 모, 모에화인가? 그거 했잖아요. 아니 나는 그 닭발님이 되게 야하게 그릴 줄 알고 그랬단 말이야. 아, 네, 맛있게. 아, 불닭이님이었구나. 내가 옷 입혔어. 아, 예, 불닭이님이 좋아하는 거 이걸로 주제로 할까? 이분 막 후끈후끈 하신 것 같은데 지금? 오늘 잠 못 주무시겠는데? 모에화? 모에화가 뭐예요? 아, 물건이든 뭐든 다 여성화 시키는 거? 동물이든? 아, 아이스 브레이커를 해놓고 그걸 하자. 주제를 볼펜으로 하는 거야. 그러면 볼펜을 여성으로 그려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준 하지 마라. 전 하지 마. 자기가 뭐 보고 싶은 거 얼룩말 하든가 알아서 해. 아, 삼씬 말고. 삼씬 하지 말고 이 사람들아. 오케이? 이거 보면은 아, 이거 이거 봐봐요. 군인 했었는데 나는 되게 야할 줄 알고 이러고 있었는데 어, 여기까지는 뭐 그러려니 했어. 어, 여기도 어, 약간 뭔가 저런 거 뭐라 그러지?
와.
강압적으로 하는 그런 스타일? 민사합니다도 잘 그렸는데 나만 저렇게 가슴이랑 저걸 부각시킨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나만 <laughs> 표정 봐. 아니, 나만 저렇게 그린 거야.
약간 지우고 싶다.
아, 씨.
이거 뭐지? 이거 캐릭터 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창피한 거야.
이분도 이거 그린 것 같은데?
그러니까 또 판 짜놓으니까 이거 또 안 하는 거 봐. 너무하네 진짜. 아니, 그 제가 특정 부위에 뭐 취향이 강한 건 아닌데 여성의 신체적 특징이 있잖아요. 골반과 상체인데 그거를 그렸는데 나만, 아니 그게 아니고 <laughs> 아니 나만 약간 이상하게 그린 사람처럼 된 거야.
그런 여성분을 좋아하시는구나.
어, 그래가지고 아, 좀, 좀 민망했어. 아예 못 가겠는데? 어렵겠다. 그죠? <laughs> 어디 있어? 어, 이렇게 차가 많이 돌지? 알려주세요. 저 이렇게 차가 많이 돌아요? 앞에 키를 떼고 있어야 돼요? 옆에 키를 떼야 돼?
그거 풍선 때문에 공기 저항 받아서.
풍선 때문이야. 거짓말하지 마요. 왜 캐릭터 무게도 따지지?
채은아, 이게 게임이냐?
뭐야, 실친, 실친 분도 계시는 거야?
카트 운영자분 이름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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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쓱. 대헷. 하고 싶은 거 해? 이번에 내가 일 등 해서 바꾸면 됨. 막자? 막자 따위? 생각보다 차이 많이 안 나. 아, 비키라고 이 사람들아. 오케이. 따돌렸고 아주 스무스했고. 뭐야 이거? 어, 이런 맵이 있어. 띠리리리리 띠. 아, 나 이거 이 맵 알아. 이렇게 해야 되지 여기. 그랬던 기억인데? 맞네. 맞아 맞아. 이거 나 어렸을 때도 있었던 것 같은데? 물론 그때도 잘하지 못했어. 잘하는 애들 너무 많아서 하기 싫더라고. 하... 얘들아 내려봐. 우리 걸어가자 여기서부터. 자, 가자. 빰 빰빰 빰빰빰빰 빰빰빰. 건방진 놈들. <laughs> 어디 막아? 어? 아이씨, 금방 따라잡네. 아, 화이트 노벨? 고고싱? 라노벨? 한번 해보자. 저는 빠질게요.
나와 그냥. 와, 와, 세 개짜리 했다. 산미 아는 척해. 오, 아는 척. 로또 사백억에 당첨되었지만 이 세계로 이, 이주한다? 리제로부터 시작한다. 와, 나 하나도 모르겠다. 내가 아는 게 하나도 없어. 뭐야? 엑스트라가 있고 그냥 생활이 있네? 여성향 게임의 파멸을 flag밖에 없는 악역. 나도 지어놓자. 미중년 아저씨가 들려주는 재미있는 이야기 같은 스토리. 이 세계가 진짜인 줄 알고 살아가는 남고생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는가? 그럴듯하다. 이 세계가 진짜인 줄 알고 살아가는 남고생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는가?
이 세계가 진짜인 줄 알고 살아가는 남고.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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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여동생 당번? 와, 저런 거 외울만 하겠다. 체육부에서 내가 일 등이지만 이 세계에서는 내가 꼴등? 디제이님이 잘하긴 하는데 약간 외운 거 하시는 걸.
있는 건가요? 아닌가?
아, 아니요. 아니요, 없어요. <laughs> 지어낸 거예요. 제가 하는 거 다 지어내는 건데.
아.
쳐가지고 하면 되는데 봐봐. 이, 이제부터 그릴 거야. 이분이 갑자기 네, 다섯 명이 돼. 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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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면서 핵이다 핵. 야, 이거 우리 구경하자. 봐봐, 저렇게 그린다니까.
뭐, 뭐 그리는 거지?
당장 컴퓨터 끄세요. 지금 해킹당한 중. 또 헛소리 하고 있네. 뭔 해킹이야. 정신 좀 차려.
저게 뭐야?
이때까진 몰랐어, 난지. 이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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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미친. 와, 미쳤다 얘. 요거는 어떻게 따서 그렸다고 해, 이것도. 근데 봐봐, 의자 봐. 이 의자까지 그림. 이 의자가 이, 이거란 말이야. 밑에 등받이까지 그렸어. 요거까지 그린 거야 지금. 아니 어떻게 이, 이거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이렇게 했지?
그냥 스샷 찍어가지고 보냈어.
해가지고 이제 나가. 어 뭐야, 나간다. 너무 신기하지 않아?
나갔다. 그랬어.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방송 시작해봅시다. 아니, 이 커피가 콜드브루인데 달아. 뭐지? 뭔 지각, 지각. 죄송합니다. 늦었, 좀 늦었습니다. 주말이라, 주말이라 오랜만에 늦잠 펑펑 잤어요. 오늘 원래 편집본 올리기로 했는데 <laughs> 꺼져, 나 잘 거야 하고 잤습니다.
얼마 만에 일곱 시간 잔 건지 모르겠어. 진짜 푹 잤어. <clears throat> 푹 주무셨으니까 오래 방송하셔야죠. 본인들이 안 보잖아요. 늦게까지 해도. 오늘은 몸풀기 말고 바로 주말이니까 놀자. <laughs> 가, 카트 시참이야. 아, 진짜 오늘 일어나기 싫었어. 너무. 아, 제가 어제 봤는데 오늘이 십이 일째인가 삼 일째 휴방 없이 방송하고 있습니다. 미쳤지. 오늘은 아무튼 몸을 안 풀고, 아니면은 주말 됐으니까 그거 한번 갈까? 카트요? 카트 안 하려고. 왜? 카트 싫어하잖아. <clears throat> 자, 안녕하십니까. 삼씬의 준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고트테일이라는 게임이고요. 아마 매운 점프맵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하... 조작감이 거지 같구만 이거. 와, 됐다. 위에가 어떻게 돼 있어? 이거 어떻게 가? 어떻게 가라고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우선 점프해봐야지 뭐. 어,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멈춰. 그렇지. 여기 뭐, 뭐 있는데 한번 먹어. 저, 저 보지도 마. 거들떠 보지도 마. 하나, 둘, 셋. 와, 미치. 아니, 아니, 아니야. 와, 씨. 하나, 둘, 셋, 넷. 자, 자, 다시. 자, 도전. 하나, 둘, 반. 이거 진짜 살짝, 살, 한번. 저거 될 것 같기도 했거든? 와, Good. 와, good. 쉽네. 잠깐만. 각도가 이 정도면 되겠지? 아, 캠 좀 줄여달라고? 캠 커요? 저기 안 가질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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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네, 게임이. 아, 안 맵다고? 그래, 맵게 해드릴까? 너 집중력 떨어졌어, 벌써? 하하, 진짜 미...
못하겠네요. 못하겠습니다. 스트레스 받아서 못하겠어.